안녕하세요. 윤우아범의 돈 벌어주는 이야기의 윤우아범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사일 화요일 중앙법원, 어, 서부법원, 남부법원, 인천법원 어, 진행한 사건들 저번주에 방송했던 결과 알려드리고, 어, 다음 주 팔월 이십일일 화요일 중앙법원, 서부법원, 남부법원, 인천법원 어, 진행한 사건들 경매 낙찰 예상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저번 주에 제가 중앙법원 물건 세 개, 어, 전부 다 유찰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물건 세 개가 전부 다 낙찰이 됐어요. 이천십칠 타경 십만 삼천구백삼십이 호는, 어, 사억 팔천에 낙찰이 됐고, 어, 십팔 타경 팔백삼십이 호는, 어, 오억 삼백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십팔 타경, 어, 십만 이백사십사 호는 구억 이천팔백에 낙찰이 됐거든요. 어, 이 전부 다 정상적인 금액이 아닌 금액에 낙찰이 된 거예요. 이런 물건들은 너무 높게 낙찰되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서부법원입니다. 어, 서부법원도, 어, 두 개 다 유찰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두 개 다 낙찰이 됐어요. 어, 이거 낙찰되면 안 되는 물건들인데 다 낙찰이 됐거든요. 지금 부동산 시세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잘못된 낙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남부법원 알려드리겠습니다. 남부법원 총 세 건 중에서, 어, 이천십팔 타경 구백십삼 호는 유찰이 됐고요. 어, 나머지는 낙찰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타경 만 이천이백오십사 호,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도동 콩베빌딩 십오 층 천오백삼 호 물건이었습니다. 감정 가격은 칠억 오천이었고 매물 시세는 칠억에서 칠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실거래 가격은 칠억 원이었고 낙찰 예상 가격은, 어, 육억 삼천에서 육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 물건 낙찰이 됐고 낙찰 금액은 팔억 천오백육십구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응찰자 스물네 명이 응찰을 하셔서 낙찰이 됐습니다. 지금 여의도 쪽에 개발한다고 뉴스가 나와서 그런지 낙찰가가 굉장히 높은데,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잘못된 낙찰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그 낙찰 금액이 높아요. 이천십칠 타경 십만 오천오십칠 호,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구로구 고척동 고척대우아파트 백사 동 천오백이 호 물건입니다.
감정 가격은 사억 오천육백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사억 삼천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사억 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 물건 낙찰이 됐고 낙찰 금액은 사억 삼백만 원에 응찰자 다섯 분이 응찰하셔서 낙찰이 됐습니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한 금액 고가보다 이백만 원 정도 낮게 낙찰이 됐는데 어, 괜찮은 금액에 낙찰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 인천법원입니다. 이천십육 타경 삼만 칠천백십사 호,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남구 숭의동 뉴그린 아파트 오백삼 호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일억 오천삼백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임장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실거래 가격은 일억 오천사백만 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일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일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어, 결과는 유찰이 됐습니다. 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다음 매각기일에서 어, 종전 저가를 넘겨서 낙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음 이천십칠 타경 이만 팔천구백삼십사 호, 어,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서구 가정동 진흥아파트 백일 동 육백칠 호 물건이었습니다. 감정가격은 팔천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구천삼백만 원에서 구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실거래 가격은 구천사백오십만 원이었고 낙찰 예상 가격은 팔천삼백만 원에서 팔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 이 물건 낙찰이 됐고 낙찰 금액은 칠천이백만 원에 열다섯 분이 응찰을 하셔서 낙찰이 됐습니다. 아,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응찰자가 열다섯 분이 응찰을 하셨는데도 어, 굉장히 낮은 금액에 낙찰이 아주 좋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 인터넷 홈페이지 대법원 경매정보에 들어와서 보시면 위에 빨간색 동그라미 쳐놓은 경매 물건 안에 어, 빨간색 동그라미 쳐놓은 기일배 검색 창을 누르시면 어, 각 법원에 진행하는 물건들을 일자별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일 화요일 중앙법원 어, 진행하는 물건 한 건이 있는데 어, 이 물건도 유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 서부법원입니다. 서부법원은 총 진행한 물건 두 건 중에 이천십육 타경 오만 이천팔십칠 호는 어, 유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어, 그 다음, 어, 이천십팔 타경 오백이십삼 호 물건도, 어, 시세를 조사해보니까 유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남부법원입니다. 어, 남부법원 총 세 건 중에서 어, 한 건은 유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두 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타경 만 이천육백사십삼 호 어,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어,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백사십이 다시 십사 어, 백일 동 육백이 호 물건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삼억 이천백만 원이고 최저 매각가격은 이억 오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벽식 구조고 면적은 팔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 실거래 가격은 삼월달에 일 층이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감정가격은 삼억 이천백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삼억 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구천백만 원입니다. 다음 이천십팔 타경 사십삼 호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정동 신정 오 차 현대아파트 오백일 동 오백일 호 물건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육억 삼백만 원이고 최저 매각가격도 육억 삼백만 원입니다. 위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고 면적은 백십사 점 이사 제곱미터입니다. 십팔 년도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유월달에 일 층이 육억, 십삼 층이 육억 사천, 오월달에 칠 층이 육억 이천, 일 층이 오억 사천, 칠 층이 육억 사천오백, 사월달에 십삼 층이 육억 육천오백, 십 층이 육억 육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감정가격은 육억 삼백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육억 오천에서 칠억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이번에 신건이기 때문에 유찰이 될 가능성도 있고, 어, 고가인 칠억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육억 삼천만 원 정도 내외로 낙찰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다음 인천법원, 어, 총 다섯 건이 진행하는데 네 건은 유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한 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타경 오만 팔천칠백사십구 호, 어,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 풍림아이언 아파트 이백십이 동 천사백사 호 물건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최저 매각가격은 이억 칠천구십만 원입니다. 어, 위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고 면적은 팔십사 점 구사 제곱미터입니다. 어, 십팔 년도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유월달에 십오 층이 삼억 구천사백, 오월달에 십팔 층이 삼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감정가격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매물 시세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천만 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사백만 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아, 이상으로 저번 주에 알려드렸던 경매 물건 낙찰 결과 알려드렸고, 어, 다음 주에 진행하는 물건들 경매 낙찰 예상 가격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